안녕하세요. 가베이모예요.
안녕하세요. 김단우예요.
자, 우리 오늘은 오가베 두 번째 시간이에요. 김단우 잘할 수 있죠?
네.
화이팅! 자, 그럼 오가베 한번 불러볼까요? 시작!
오가베!
우후! 우! 꿍! 자, 그럼 똑똑똑 해볼까요?
똑똑똑.
들어가도 되나요?
들어가도 되나요?
우리 어떻게 하는 거였지?
응.
상가배랑 똑같이? 우와, 우리 오가베 친구들이 안에 상자 안에 잘 들어있었네. 자, 우리 지난 시간에 단우야, 우리 친구들 처음 만났을 때 기억나나요?
네.
우리 뾰족뾰족 꼭지점 길다란 모서리 부드러운 면 내 이름은 맞아, 정육면체.
정육면체.
근데 정육면체를 꼭지점에서 꼭지점에서 잘랐지, 대각선으로.
네.
그래서 대각선으로 잘랐더니 오잉? 슝 잘랐더니 얘는 1, 2, 3 삼각
기둥.
맞아.
삼각기둥.
근데 얘는 큰 삼각기둥이라서 큰 삼각기둥이었지요.
네.
근데 얘를 한 번 더 잘랐어. 대각선으로 자르고 대각선으로 자르고 이렇게 두 번 잘랐어. 그래서 아, 너무 작아졌어. 얘 이름은 뭐였더라? 작은
삼각기둥.
맞아, 작은 삼각기둥이었지.
네.
자, 이렇게 세 친구가 들어있었지요.
네.
오늘은 어떤 활동을 할 거냐면 모양 맞추기 놀이를 해볼 거예요.
네.
모양 맞추기 놀이 할 때는 바로 큰 삼각기둥이 필요하대. 큰 삼각기둥만 여기다 꺼내줄 수 있겠어요?
네.
큰 삼각기둥 더 어디 있지? 해줬어요? 단우야, 큰 삼각기둥은 몇 개가 들어있었어?
6.
6개 들어있지?
네.
그리고 오늘 정육면체도 6개가 필요하대. 정육면체도 6개 가져가세요.
하나.
그만큼 6개 맞아요?
네.
자, 오늘은 그 친구들로 모양 맞추기 놀이 한번 해볼 거예요.
네.
그러려면 어떻게 할 거냐면 정육면체 하나랑 삼각기둥 하나가 이렇게 결혼을 꼭 붙여줄 거예요. 이렇게 붙여줄 수 있을까?
네.
테이프로 한번 붙여줄게. 와, 이렇게 다 붙여줬어요. 짜잔! 큰 삼각기둥과 정육면체를 붙여줬어요. 모두 1, 2, 3, 4, 5, 6, 6개지요?
6. 네.
다니야, 이거 하나는 뭐 닮았어, 근데?
트럭.
트럭? 어떤 트럭?
바퀴 없는 트럭이요. 물에서 가는 트럭이요.
아, 이렇게 트럭이에요?
네.
웅웅, 트럭 안녕.
오, 삐 트럭 같다.
오.
이렇게 6개 또 다 붙여놓으니까 뭐 같아, 단우야?
풀 잔디밭.
아, 잔디밭! 잔디밭이 엄청 따가운데?
네.
아, 가시?
아, 가시. 네, 고슴도치 가시요.
고슴도치 가시 같기도 하다. 그럼 오늘은 얘로 재미있게 모양 맞추기 놀이 한번 해볼 거예요. 시작해 볼게요.
네.
자, 그럼 먼저 두 개를 가져볼게요. 엄마도 두 개, 단우도 두 개. 자, 얘로 어떤 친구를 만들 수 있을까? 단우 한번 모양 만들어 볼까?
네.
하나로 혹시 집 만들 수 있겠어?
네.
어떻게 만들어?
이렇게요.
우와, 진짜 집 같다. 우리 지난 시간에 이렇게 지붕 만들어줬었는데, 그치?
네.
비가 우르르 와도 괜찮았지?
네.
또 뭐 만들 수 있어, 단우야?
아, 미끄럼틀.
미끄럼틀도 만들 수 있다, 그치?
네.
또 숫자 1도 만들 수 있어, 단우야. 1? 어? 이거 뭐 같아, 단우야?
니은.
니은 같아. 니은 같기도 하고 조금 변하니까. 사랑해. 하트 같은데?
기역, 기역, 기역.
어, 기억도 돼?
네.
기억도 되는구나.
엄마, 총, 총, 총. 빵이야, 빵이야, 빵이야.
우와, 이렇게 여러 가지를 만들 수 있다. 그치, 단우야?
네.
우리 이 친구로 오늘은 엄마가 그림을 준비했어요. 그림을 준비했는데 짜자자자, 엄마가 입고 있는 옷.
엄마, 그리고 여기 터널도 만들었어.
터널도 만들 수 있네. 우리 단우 혹시 이 옷 만들 수 있겠어요?
네.
한번 만들어 볼까?
네.
어떻게 만들지, 옷은?
아.
올려놓지 않고 여기에다가 여기 6개를 다 사용해서 한번 만들어 보세요. 우와! 어때, 단우야?
옷 같아요.
정말 옷과 똑같죠?
네.
우와, 여기 보세요.
근데 다르잖아. 이렇게 세모 모양이라서.
아, 여기는 갈라진 게 안 나와 있는 거야, 단우야. 단우 너무 잘했어. 하이파이브. 와우! 이야, 엄마 옷을 만들어놔서 엄마가 쑥 입고 외출을 해야겠다. 이번엔 조금 더 어려운 친구, 돗자리 하나 만들어줄 수 있을까? 엄마가 소풍을 가는데 돗자리가 필요하대. 네모나모난 돗자리 한번 만들어줄 수 있겠어요?
네.
이건 어떻게 만들지?
알겠다! 이거 쉬워. 쉬워, 쉬워요, 쉬워.
우와, 어디 한번 볼까요? 짜자잔! 이야, 엄마 진짜 소풍 갈 때 앉을 수 있는 돗자리. 맞아요, 단우야?
네.
오, 돗자리를 완성했어요. 하이파이브! 이야, 단우 잘한다. 그럼 이번에 들어볼게요. 성.
우와, 성이 똑같네. 어디 봅시다, 성을. 짜잔. 짠! 성이 만들어졌습니다. 우와, 김단우 하이파이브! 짠! 하나 남았습니다. 이건 뭐 같아, 단우야?
고양이 얼굴.
고양이 얼굴?
아, 연잎.
연잎! 아, 진짜 연잎 같다. 여기다 밥을 싸서 먹어야 되는데, 그치? 자, 연잎 한번 만들어 볼 수 있겠어요?
아, 이거 쉬워요, 쉬워요. 엄마요.
이거 쉬워요?
쉬워. 네.
어떻게 쉽지? 응?
아, 쉬워.
이거 쉬워?
응. 이렇게 아닐 수도 있어.
우와, 연잎은 왜 이렇게 빨리 맞췄죠? 정말 잘했어, 단우야.
응.
연잎!
아, 하트, 하트.
우와, 하트?
네.
하트 같기도 하다, 진짜. 그치? 단우가 한번 모양 만들어서 엄마한테도 한번 보여줄 수 있겠어요? 여태까지 모양 말고? 박쥐, 박쥐.
아니.
그럼?
학교? 아, 성 위에야. 성 위에만 만든 거야.
아, 성 위에만 만든 거야? 오, 그렇구나. 그렇게 생긴 모양도 만들 수 있구나. 오, 이건 뭐야?
이거는 스위치야.
아, 솔비치. 솔비치도 이렇게 만들어줬어요.
아, 왕관이에요.
왕관도 돼요? 아주 요술쟁이네. 자, 그럼 우리 오늘 모양 맞추기 다들 재미있었어요?
네.
자, 모양 맞추기 친구들도 재미있게 해보세요. 자, 이제는 오가배가 단우야 졸려워서 좀 자야겠대. 테이프 띄워줄 수 있어요?
네.
네, 테이프 띄고 이제 정리 시작할게요.
엄마 돼지밥이에요.
아, 돼지발이에요? 돼지발.
아.
자, 이제 오가비 친구 들어가도록 할게요. 오가비 친구 집게손 나와주세요.
네. 네.
그 다음에 누가 들어갔지? 큰 삼각기둥. 큰 삼각기둥은 어떻게 들어가지요? 큰 면이 만나서 들어가지요. 그렇지. 작은 삼각기둥은 나비야 먼저 해주고,
아, 나비야, 나비야.
그 다음 얼굴 만들어주고 엉덩이 만들어주고 놓아주세요.
하고.
자, 오가비랑 오늘 모양 맞추기 놀이 즐거웠어요?
네.
오가비야, 모양 맞추기 해줘서 고마워.
고마워.
안녕!
안녕.
안녕!
안녕.